안녕하세요. 지금 비 오고 있어요. 그래서 뜨끈하게 오늘은 잔치국수. 육수는 전부 내놨고요. 멸치 육수. 국물에 넣을 야채 좀 썰어줄게요. 육수 간 좀 해줄게요. 국간장, 액젓, 참치액, 미림도 한 숟갈 넣어줄게요. 간 보고 싱거우면 간 좀 더 해줄게요. 국물만 먹었을 때는 딱 좋은데 면 들어가고 야채 들어가면 좀 싱거워지니까 소금 조금만 넣어줄게요. 자, 야채 넣어줄게요. 국수도 삶아줄게요. 곰똥 있어서 넣어요. 계란도 조금 풀어줄게요. 후추도 조금. 이제 먹으러 갑시다. 자, 쪽파 올리면 더 맛있는데 쪽파 없어가지고 대파 올릴게요. 곱창김도 좀 올려줄게요. 국물 더 줄까요? 국물 더 있는데 고춧가루 좀 줘.
국물만 좀 더 줘. 요.
맛있게 드세요. 비 와가지고 뜨끈한 거. 맛있다. 맛있네.
국물이 좋네.
국물 좋지. 안녕하세요. 점심 준비해요. 어제 비가 와서 오늘도 날씨가 조금 추운 것 같아요. 감자 2개 있는 걸로 감자채볶음 해서 먹을게요.
청양고추 좀 넣어줄게요. 양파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저는 감자채 볶음에 베이컨을 좀 넣어줘요. 뭐 스팸 넣어줘도 되는데 저는 베이컨 넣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베이컨을 좀 잘라서 넣어줄게요. 이러면 간을 굳이 안 해도 돼요. 후추만 좀 뿌려주면 거의 간이 맞아요. 왜냐하면 베이컨이 짜잖아요. 짜, 짜, 매우 짜. 굉장히 짜요. 감자 넣어줄게요. 양파도 넣어줄게요. 청양고추 넣고 후추 조금만 넣어줄게요. 됐어요. 자, 끝났고 대파, 계란 넣어줄게요. 후추, 깻잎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깻잎 절임? 깻잎 무침? 이거 신혼 때는 해봤지 해본 적이 없어요 요즘. 근데 어제 했는데 남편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추도 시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어제 계란말이 해뒀어요. 그리고 조금 춥지만 백김치도 조금 꺼낼게요. 김치도 좀 올리고요. 간단하게 드십시다. 김 꺼낼까요? 김.
반찬 먹어.
응. 오늘은 메인. 아, 밥은 파로밥이에요. 깻잎을 오랜만에 먹어봅시다. 그건 달래구나. 달래장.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안녕하세요. 점심 먹으려고요. 오늘 점심은 무생채비빔밥 해서 먹을 거예요. 자, 양념을 해볼게요. 우선 고춧가루. 이거 바로 먹을 거라 뭐 절이고 자시고 이런 거 안 할게요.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줘야 되겠어요. 마늘도 넣어줄게요. 싱거워. 소금 조금 넣어줄게요. 쪽파, 집에 얼린 쪽파밖에 없네요. 깨 넣어주고요. 참기름. 자, 무생채 끝! 맛있겠어요. 맛있다. 어린 열무나 루꼴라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넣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로메인밖에 없어서 야채는 로메인 넣어줄게요. 계란도 하나씩 붙여줄게요.
밥은 기장이랑 파로 넣어서 밥을 해줬고요. 여기에 야채를 듬뿍 올려줄게요. 무채도 듬뿍. 계란도 하나 올려줄게요. 이렇게 조금 뿌려주고요. 참기름도 위에 조금. 자, 먹으러 갑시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간은 어때?
맛있어.
이게 양이 밥이 많은 게 아니라 무채가 많아. 맛있다.